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눈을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모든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나가세, 나가세, 의심버리고, 걸어가세, 믿음이 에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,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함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, 도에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, 믿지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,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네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